2025년 11월 7일 금요일 부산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국제학생회, 부산외국어대학교 및 경성대학교 등이 공동 주관한 2025 국제유학생 페스티벌이 경성대학교 건학기념관 운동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부산에서 처음으로 유학생 전체가 참여하는 대규모 유학축제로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향한 관심과 선교적 사명을 일깨우는 뜻깊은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ISF 하동열 부산 사무국장은 부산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유학생 축제로 교회가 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저는 국제학생회 부산지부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하동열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우리 부산에서 처음으로 유학생들 전체 유학 축제를 지금 하게 됐는데요. 하게 된 계기가 지금 현재 선교를 보면 국내 선교와 국외 선교로 나누는데 크게 이제 국외 선교 쪽으로 그동안 많이 집중되어서 우리 교회가 사역을 했다면 이제 선교 현장이 이제 저희들이 한 26만 명이 1년에 연간 유학생들이 들어옵니다. 그런 이 선교 현장에 대한 시급함, 앞으로 더 많은 선교 대상자들이 우리 한국에 들어올 텐데요. 여기에 우리 교회가 좀 관심을 가지고 사역을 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우리 첫 번째로 저희들이 이번 유학생들 전체 한번 모임을 갖고 이런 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국제학생회는 국내 각 지역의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복음 전파와 문화교류 활동을 이어가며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데 헌신하고 있으며, 굿윌스토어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속적인 후원과 섬김으로 선교의 동역자로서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열방을 향한 선교와 더불어 국내로 들어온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은 결코 쉽지 않지만 반드시 감당해야 할 교회의 사명임을 이번 행사를 통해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된 이번 국제 유학생 페스티벌은 한국교회가 다가올 다문화 시대 속에서 복음적 책임을 새롭게 자각하는 출발점이 되었으며 유학생 선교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르자라고 합니다. 몽골에서 왔습니다. 2019년에 박사과정 때문에 경성대학교를 왔고요. 지금은 경성대학교에서 외국인 학생들한테 한국어 및 다른 한국학 전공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ISF란 2019년에 만났고요. 5년 정도 제가 거기서 학생들 가르치는 봉사를 하다가 잠깐 쉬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 만나고 같이 수업하고 복음도 전하고 지금 교회도 같이 가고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학교를 방문한 몽골 학생들을 제가 좀 복음하기 위해서 같이 활동도 하고 수업도 하고 교회도 같이 하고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ISF 통해서 한국어도 많이 배우고 복음도 많이 받았어요. 복음 많이 받을 수 있고 ISF 통해서 다른 친구도 복음 전개하고 할 수 있어요. 네.